아, 날도 더운데 이거 어떤 아이스크림을 먹어야 하나? LG 옵티머스뷰? 모토로라 레이저? 갤럭시 S3? 베가 레이서2? 아이스크림 얘긴데 뭔 스마트폰이냐고요? 아이스크림이 아니고요. 바로 안드로이드4.0 아이스크림 샌드위치를 탑재한 스마트폰을 얘기하는 거라고요. 이전 버전인 진저브레드 때는 UI나 하드웨어 스펙에서만 차이가 날 뿐 제공하는 서비스는 거의 비슷한 수준이었는데요. 아이스크림 샌드위치 버전에서는 제조사만의 경쟁적인 서비스를 탑재하는 트렌드를 보이고 있다고 합니다. 과연 제조사별로 어떤 기능을 보여주고 있을지 지금부터 한번 살펴볼까요? 옵티머스 뷰는 최근 ICS로 업그레이드하면서 퀵보이스와 한층 발전된 퀵메모, 노트북 기능을 선보였는데요. 둘 다 이전 노리구실을 통해 다뤘던 건 기억나시죠?
2시간 뒤에 알람 해줘.
특히 퀵보이스는 명령어가 아닌 실제로 대화를 하듯 자연스러운 대화를 나눌
알겠습니다. 시간은 몇 시이지요?
재미있는 얘기 하나만 해줘.
수 있다는 것이 특징인데요. 삼성 S보이스에 비교해 좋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죄송합니다. 이해를 잘 못했습니다.
퀵 메모도 화면을 손쉽게 캡처하고 필요한 메모를 남길 수 있는 편리한 기능이었죠. ics 밸류팩 업그레이드로 toolbar를 숨길 수 있게 되어서 화면을 넓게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이전 단계와 다시를 지원해서 메모의 수정을 좀 더 편리하게 할 수 있게 되었네요. 그리고 웹페이지를 캡처 후 공유할 때 URL이 같이 첨부되는 기능도 추가됐습니다. 노트북 역시 ics 밸류팩으로 업그레이드되면서 노트북 커버의 개수가 10개로 늘어났고 스티커 기능이 추가되어 아기자기한 메모를 꾸밀 수 있게 됐습니다. 모토로라 레이저는 ICS로 업그레이드되면서 독자적으로 개발한 스마트 액션이라는 솔루션을 추가했습니다. 스마트 액션은 스마트폰을 일일이 조작하지 않아도 환경이나 상태에 따라서 설정값을 알아서 척척 변경해주는 기능인데요. 예로 회사에 도착하면 알아서 벨소리를 진동으로 변경해준다거나 잠자리에 드는 시간이 되면 GPS, 블루투스를 종료하고 배터리 충전이 필요함을 알려주는 등 스마트폰을 관리하는 시간을 대폭 줄일 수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설정과 규칙을 직접 조절하여 나에게 맞게 설정할 수 있는 것이 특징이었습니다. 참 괜찮은 기능 같은데요. 아쉽게도 주변에서 모토로라 레이저를 쓰는 사람이 거의 없다는. 갤럭시 S3는 지난 노리구실 리뷰에서 자세하게 살펴봤었죠? 출시할 때부터 ICS가 기본 탑재됐는데요. 인간 중심 설계라는 철학으로 Smart Stay, S-Voice, Direct Call, Music Square, All Share Play 등 참 다양한 기능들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ICS에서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기능을 한층 더 발전시킨 S빔과 Burst Shot, Best Shot에 대해서 살펴볼까요? 기존 ICS의 안드로이드 빔은 NFC로 상대방의 단말기를 인식하여 URL, 연락처 정보와 같은 간략한 내용만 주고받을 수 있었는데요. 갤럭시 S3의 S빔은 NFC로 상대방의 갤럭시 S3를 인식하고 와이파이 다이렉트로 파일을 전송합니다. 그래서 더 다양하고 고용량의 파일을 빠르게 전송할 수 있었습니다. ICS의 필수 기능은 아니지만 구글의 reference phone인 갤럭시 넥서스에서는 Zero Shutter Lag으로 사진을 빠르게 찍는 기능이 있는데요. 갤럭시 S3는 Zero Shutter Lag을 지원할 뿐 아니라 이 기능을 이용해서 20장의 사진을 연속으로 촬영할 수 있는 Burst Shot을 이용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8장의 사진을 연사로 촬영한 뒤 가장 선명하게 나온 사진을 선택해주는 Best Shot 기능, 그리고 사진에서 사람의 얼굴을 인식하여 연락처와 연동, 상대방에게 손쉽게 사진을 공유할 수도 있었습니다. 베가레이서2 역시 ICS가 기본 탑재됐는데요. 크고 직관적인 아이콘, 단순한 동작성으로 중장년층 혹은 스마트폰 초급자를 배려한 simple mode를 제공합니다. 쉽게 말해서 효도폰 기능인데요. 시계를 터치하면 알람을, 날짜를 터치하면 일정 추가 확인을, 바로가기를 터치하면 자주 사용하는 애플리케이션을, 메뉴를 터치하면 직관적인 아이콘으로 카테고리를 잘 정리하고 있습니다. 베가 LTE EX부터 지원하기 시작한 팬택의 클라우드 서비스인 클라우드 라이브는 메모, 사진, 주소록을 실시간으로 클라우드에 동기화하는 기능으로 단말기의 분실, 고장 등으로부터 내 데이터를 보관, 복구할 수 있는 서비스입니다. 지금까지 각 제조사의 아이스크림 샌드위치 버전 특징을 살펴봤는데요. 어떤 아이스크림을 먹을지 결정하셨나요? 이전까지 스마트폰이 기술 위주로 발전해왔다면 앞으로 맞이할 스마트폰은 사람을 중심으로 하는 방향으로 발전해야 하지 않을까요? 최근 아이스크림 샌드위치에 이어서 차세대 운영체제인 젤리빈을 내놓았는데요. 젤리빈 업그레이드에선 또 어떤 제품별 특징이 있을지 궁금해지네요. 그때 우리 다시 만나요. 그럼 노리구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안녕!